어떻게 저게 스타일이야? <목소리> 그지같이? <그기가지>? 춤 <목소리> 됐네 이거. 점수 못 내겠네. 실수형으안 <목소리> <씨. 목소리> 타고 칠것 같은데. <목소리> 여기 <목소리> 뛰는 건 <목소리> 자사랑이네. <자산행인데. 목소리> 지금. 됐다! <목소리> 갔다! <목소리> 타인터기에요 방금. <끝> 야, 이, 여, 여기, 여기, 중전수 쪽 진짜 먼데? <끝> 여기 128m인데, 중전수 쪽? 제일 기긴 게? 저쪽이 한 125m인 것 같은데? 4 r p 치다 100, 아 120m, 120m, 120m겠죠? 사인부터. 나 제대로 맞았어요. 차인지이야 이거 공이 떨어지는... 내가 스윙하는 순간 공이 떨어졌는데?